콜 대기를 시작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자, 2024년 3월 16일 택시 운행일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5시고요. 제가 오늘 좀 생각보다 일찍 좀 출근을 해서 지금 콜 키자마자 첫 콜 목감이 지금 떴습니다. 야, 어제 금요일인데 제가 근무를 좀 쉬었어요. 저희 딸 생일이어가지고 생일날까지 좀 일을 나가기는 좀 그래서 불금이지만 좀 일을 쉬었고요. 그래서 오늘 어제 좀 부족한 근무 시간을 채우려고 오늘 좀 일찍 출근을 했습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화, 수, 목, 진짜 콜 너무 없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좀 불금을 좀 신나게 좀 달렸어야 되는데 어제 그러지를 못해서 좀 아쉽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지금 2.1km였나요? 유배지를 또 보내버리네요, 또. 근데 지금 시간에 달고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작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좀 낮 시간대, 좀 이렇게 이른 시간, 한 10시 이전? 10시 이전만 돼도 웬만한 시외를 들어가면 제가 또 콜 수락률이 나름 좋기 때문에 진짜 어지간해서는 정말 다 달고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은 콜이 너무 없으니까 쉽지 않습니다, 진짜. 제가 지금까지 영상을 찍으면서 간과하고 있던 사실이 하나 있었는데, 우리 지금 구독자분들이 처음부터 제 영상을 봤던 분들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의 이 영상 전체적인 히스토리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제가 아예 생각조차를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떤 식으로 어떤 패턴으로 운행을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도 좀 많을 것 같고 해서 이제 매번 영상을 찍을 때마다 그냥 거의 처음 찍는다라는 느낌으로 그냥 그때그때 어떤 위치에서 어떤 위치로 저는 가는지 이런 걸 좀 한번 다 말씀을 한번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운행 패턴 자체는 저에 맞는 제 기준의 운행 방식이기 때문에 그냥 참고 정도만 하시고 좀 필요한 게 있으시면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재미있게 가볍게 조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40대 서울 관악구 거주 중인 개인 택시 기사입니다. 첫 번째 콜카드를 무조건 잡는 올수락 기사고요.
뭐 위치, 픽업 위치, 뭐 목적지 전혀 가리지 않습니다. 그냥 첫 번째 뜨는 콜은 무조건 잡아요. 그렇게 근무 시간 내내 그렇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수락 100%를 하고 있는 기사고요. 현재 한 1년 3개월 정도 지금 올수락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 올수락 하시는 분들 좀 있잖아요. 근데 가끔 보면 이렇게 뭐 퇴근하실 때 보면 콜을 집 방향이 아니라고 막 거절을 몇 개씩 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거 1도 없이 진짜 첫 번째 뜨는 콜카드를 다 잡기 때문에 올수락 100%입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얼마 전에 댓글 하나 올라온 게 있는데, 이제 제가 비가맹이라서 저를 응원한대요. 그래서 제가 야, 비가맹 뭐 가맹 뭐 그렇게 편을 가를 필요가 있냐 라고 올렸더니 갑자기 안티로 돌변해 버립니다. 사업구역 위반 아니냐고 자랑하지 말라고 이렇게 또 갑자기 안티로 변해 버리시더라고요. 야, 참 그 댓글을 보면서 진짜 좀 할 말을 좀 잃었어요. 그래갖고 그분 때문에 회의감이 들었다 그래야 되나? 약간 그래서 며칠 좀 조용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에 오히려 뭐 저를 좀 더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댓글에 전혀 동요하지 않고 그냥 신경도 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막말로 저는 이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외를 나가더라도 정말 뭐 대기에서 뭐 복귀콜을 받고 이런 행위 자체를 하지 않아요. 저는 그냥 최소한의 대기, 예를 들어 뭐 소변을 본다든지 뭐 편의점을 잠깐 들린다든지 뭐 기지개를 한번 좀 핀다든지 뭐 그 정도의 수준으로만 잠깐 머물다가 오는 것 뿐이지, 제가 영상을 찍지 않고 그냥 막말로 복귀콜을 받으려고 좀 대기하잖아요. 저는 수락률이 좋아가지고 엔간해서는 받고 나와요. 근데도 제가 영상을 촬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위법적인 일을 보여주면 안 되는 거잖아요. 저도 당연히 뭐 그렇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급적 진짜 바로바로 빠져나오는 거지. 여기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막말로 그 기록콜 원칙적으로 따졌을 때 자기가 하나도 안 걸린다, 뭐 위반되는 사항이 하나도 없다, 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단 한 명이라도 있을까요? 그냥 적당히 인정할 건 인정하고 넘어가는 게 그냥 그게 그냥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런 댓글들 다는 사람들 제가 결론 그냥 내렸습니다. 그냥 배알이 꼴려서 그런 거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아예 그냥 대응 자체를 하지 않겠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떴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막말로 지금 1.1km지 이게 한 2km나 이 정도 나왔으면은 제가 귀로하는 방향이 살짝 벗어나는 거잖아요. 그럼 이것도 위법이 되는 건데, 이런 것까지 일일이 다 걸고 넘어진다라고 하면 솔직히 일을 어떻게 해요? 안 그런가요? 제가 영상을 한 거의 100편 가까이를 올리면서 단 한 번도 뭐 구독해달라거나 좋아요를 눌러달라거나 한 적 단 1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배 아파가지고 막 배알 꼴려가지고 막 그러신 분들 영상 안 보셔도 돼요. 보지 마세요, 제발. 괜히 영상 뭐 힘들게 찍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만들어가지고 올려놓는데 그딴 소리 하고 있으면 솔직히 맥 빠져요. 그냥 불편하면 보지 마세요, 제발. 알겠죠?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아, 독산동 운행 완료했습니다. 아까 목감에서 콜이 안 울렸으면 저는 광명역으로 이동을 했을 거예요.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 참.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2.6km? 그나저나 최근에 카카오 내비 업데이트하고 나서 그나마 좀 마탱이 갔던 게 좀 돌아온 것 같습니다. 지금 시흥 인터체인지에서 피턴피턴 하라고 돼 있는데 그래서 좀 거리가 좀 많이 늘어났거든요. 근데 여기서 저는 좌회전해서 골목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럼 거리가 확 줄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너무 내비게이션만 믿고 따라가시면 이렇게 업무 능력이 좀 안 늘어난다? 뭐 이런 느낌? 지금 600m로 확 줄어버렸잖아요. 지금 아까 1.8km였는데. 그럼 이러면은 시간도 엄청 달라지고요. 그러니까 너무 내비게이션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한번 전체적인 대략적인 경로를 한번 보시고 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경로를 한번 좀 찾아보시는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좋아요. 이런 것도 하나의 업무 스킬이죠. 이 스킬을 늘리셔야 아무래도 점점 고수의 영역에 다가서는 거겠죠? 네, 되셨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이, 참나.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이거는 좀 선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도 3km가 뜨긴 뜨는데 조금 질러 가겠습니다. 아니, 법원단지 콜이 여기서 뜬다고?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거기 호출이 혹시 좀 잘 안 됐나요?
네, 계속 안 되던데요.
그죠? 아, 엄청 멀리서 콜이 울려 깜짝 놀라가지고.
네. 거의 한 30분 만에 잡히는.
<laughs> 30분이요?
네.
와, 진짜 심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현금 너무 싫어.
야, 고객님이 지금 택시 기다리시는데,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아, 또야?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또 난곡입니다. 난곡. 아, 지금 택시 엄청 안 잡히나 봐요. 어찌됐든 지금 좀 전에 손님이 30분을 기다리셨대요. 근데 아무리 단거리라고 하지만 30분씩 기다릴 만한 그런 콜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자, 6시에서 7시 사이에 콜을 3건을 잡았는데 6,800원, 6,400원, 그리고 아까 7시 딱 넘어가는 기준으로 6,800원인가 그랬거든요. 그러면 3건 해봐야 지금 2만원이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콜을 골라 잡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실. 그래서 기사들이 콜을 골라 잡고 이러는 거에서 너무 안 좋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 솔직히 저야 올수락 기사니까 다 잡고 다니지만 너무 효율도 안 나오고 가성비도 너무 안 나와요. 한 시간에 2만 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참 골라 잡는 것도 이해가 되고 그냥 그래요. <laughs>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한. 카카오티
우와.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와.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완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와, 밀렸어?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좀 콜 뜨지 마라. 아, 지금 가스가 별로 없어가지고요. 여기 장안동 복지충전소가 근처에 있거든요.
카카오티.
아, 이런 이런 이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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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입력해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다산 손님 내려드리고 그냥 바로 북부간선도로 타고 지금 신내 IC로 좀 빠졌습니다. 지금 비할증 시간 지금 근무 5시간 됐고요. 이제 여기서 13만 6,900원, 한 27,000원 정도 찍혔네요, 시간당. 일단 비할증 시간 1차전 이렇게 마치고요. 여기 SK 신내 충전소에서 충전을 좀 하고 소변도 좀 보고 이제 10시 이제 할증 시간 또 2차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뭐 먹은 거 없는데? 밥 못 먹었어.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노원구 쪽에서는 딱히 그렇게 재미를 본 적이 별로 없던 것 같아요. 일단 밑으로 내려가는 콜을 받는 것만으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일단 중화동 끝났고요. 여기서는 저는 상봉역 쪽으로 해가지고 면목동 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밑으로 계속 내려가야 돼요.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와, 나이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야, 대박콜 떴다. 야, 여기서 김포 마산이면 진짜 대박콜 떴어요, 진짜. 오, 대박, 대박, 대박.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야, 대박, 대박. 야, 김포 마산 좋았어. 지금 마산역에서 지금 운행 완료했고요. 여기서 구례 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빠져나가는 경로가 좋을 것 같긴 한데, 오늘은 제가 그렇게 나가지는 않을 거고, 장기동 쪽으로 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장기동 맥도날드를 잠깐 들리려고. 배가 너무 고파요. 왠지 구례에서 한번 승부를 걸어봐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맥도날드가 구례에도 있네요. 근데 너무 저 뒤쪽에 있다.
카카오티.
아이고야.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밥 못 먹네. 또 이것도 기록콜 위반인가요 또? 아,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슈퍼할증 시간인데 지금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먹겠다고. 야, 뭔가 이렇게 또 내려놓으니까 또 뭐가 하나 걸리네요 또. 야, 도봉역 대박. 와, 이거 하고 그냥 퇴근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야, 진짜 복귀콜 진행시켜. 연결할 수 없는 전화번호입니다. 메시지 기능을 이용해 손님에게 연락하세요. 외국인인가봐요. 이거 누가 장난친 것 같은데? 그죠? 근데 이거 핸드폰 번호 안 넣고 카카오 이거 가입할 수 있나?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사실 너무 아까우니까. 근데 이거 왠지 장난친 것 같아요, 누가. 아, 이거 확실히 장난친 거 맞죠? 아, 개빡칩니다, 진짜. 손님 신고.
손님 신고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개빡칩니다, 진짜. 아, 이거 전화번호 없는 거 보니까 외국인인 것 같은데, 이거 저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연락처 다 넣어서 가입해야 되지 않나요? 진짜 이런 콜 한번 딱 받았다가 이렇게 허무하게 취소가 되면 진짜 짜증이 나잖아요. 근데 이것도 빨리 이겨내야 돼요, 진짜. 안 그러면 <laughs> 본인만 손해지. 김포에서 장기동에서 도봉역 가는 건데 한 48km 정도 나왔거든요. 대박이죠, 사실. 지금 야간 슈퍼 할증 시간에 그냥 일에 한 부분일 뿐입니다. 그냥 햄버거나 먹으라는 신에 계십니다. 배가 너무 고팠어. 자, 햄버거를 좀 먹었고요. <clears throat> 아, 시간이 너무 많이 지체됐어요, 지금. 잽싸게 서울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김포에서 나올 때 지금은 김포공항 쪽으로 나왔는데요. 김포공항 또는 마곡 쪽으로 바로 뺄 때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냥 김포공항 쪽으로 나와봤어요.
카카오티.
아, 바로 밀리는 콜이 나와버리네요. 이거 취소했다고 아마 그러는 것 같아요, 지금. 아, 근데 오정동 가기 싫었어, 지금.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야, 얼마 만에 뜨는 콜이냐. 반갑다, 반가워. 와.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자, 다시 발산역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그쪽이 그래도 지금 손님 좀 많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나이스. 아유, 가성비 좋은 콜이 하나 걸려버렸어요. 요 콜 수행하고 다음 콜 하나 잘 받으면은 매출이 확 올라올 것 같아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오, 좋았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야, 방화동에서 성수동 갔다가 성수동에서 지금 복정동 왔는데 가성비 너무 좋았어요. 지금 복정동에서는 그냥 송파대로로 해가지고 일단 가락시장역 쪽으로 좀 빠르게 올라가면서 콜을 좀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락시장까지 올라가다가 보통 걸리긴 하는데 천천히 올라가면서 콜을 좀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위래 위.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 카카오티
오호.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카카오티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와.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카카오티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카카오티
아이고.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
들어가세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 주세요.
지금 청담동 손님이 착지를 변경하셔가지고 지금 여기 인덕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29,400원이 나온 거예요. 나이스죠. 퇴근콜. 일단 현재 시간 3시 37분. 어제 부족했던 근무 시간은 다 채웠고요. 일단 인덕원에서 오늘 운행 마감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운행 시간이 10시간 20분 됐고요.
총 주행거리는 327.3km, 수익금은 37만 400원, 영업거리는 260.7km, 영업 횟수는 23회. 와, 오늘 뭐 나름 생각보다 좀 많이 찍힌 것 같습니다. 오늘 비할증 시간대는 한 평균 한 27,000원 정도 찍혔었고요. 할증 시간대는 평소보다는 좀 더 많이 찍힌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방화동에서 뭐 성수동 갔다가 뭐 복정동 가고 막 좀 연계가 좀 어느 정도 좀 잘 이루어져 가지고 생각보다 매출이 꽤 잘 찍혔습니다. 아무튼 잘 극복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진짜 오랜만에 근무를 좀 오래 했는데요. 오늘은 이상하게 좀 쌩쌩한 것 같아요. 근데 또 내일 만약에 또 나와서 또 10시간 이상 하라 그러면 또 못할 것 같아요. 10시간 이상 근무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아무쪼록 오늘도 별 사고 없이 잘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